네, 오늘은 이사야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어, 이사야 이십팔 장 십일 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인용을 해서 방언과 연관시켜서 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한 증거다, 하나의 표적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대목에서 이, 이 말을 인용을 했습니다. 그럼 왜 이, 이 내용이 뭔가 우리가 원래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 예언자가 말하는 내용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 에브라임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 에브라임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음, 다르게 지칭할 때 에브라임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왜냐하면 북왕국 이스라엘의 열 개 지파 중에 지도자 된 지파가 에브라임이기 때문에 항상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할 때 에브라임이라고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북왕국 이스라엘의 지도, 지도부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한 묘사는 술 취하고 교만한 면류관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술이 취해서 비틀비틀 거리는 그런 모습, 그것 때문에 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음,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층들이 술에 취해서 비틀비틀 거리는 거예요. 그 모습을 여러 가지로 묘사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쇠잔에 가는 꽃과 같다. 그리고 처음 익은, 여름에 처음 익은 무화과 같아서 아유 이게 웬 떡인가 하고 낼름 사람들이 따먹어버리듯이 그 나라가 그렇게 예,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적인 배경은 아수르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예, 사마리아 성이 함락되게 되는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때는 비씨 칠백이십이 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나라상 북왕국 이스라엘은 지도층도 술 취해서 비틀비틀거리고 제사장이나 또 그 외의 선지자들도 술 취해가지고 비틀비틀거리는 그런 모습으로 은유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정치적인 지도자들이나 또 재판관들이나 또 하나 설교하는 예언자들이나 다 제 구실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걸 이렇게 술 취해서 비틀거리는 것으로 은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그런 맥락에서 바로 어, 다른 입술과 더듬는 입술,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말할지라도 그가 그, 그, 이 백성에게 말하, 말한다라고 하는데 그 뒤에 내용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결국은 그들은 걸려서 넘어지고 부러지고 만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술 취해서 횡설수설하는 그런 어떤 말, 그런 말을 여기서 관용적으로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우리말로 하면은 횡설수설한다, 이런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히브리어로도 차부, 라차부, 차부, 라차부, 카부, 라카부, 카부, 라카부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그 이렇게 옹알옹알거리는 그런, 그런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예언자들도 똑바로 음? 경책을 하고 똑바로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도록 설교를 해야 되는데 무언 말을 하는지 횡설수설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마치 제 구실을 못하는 예언자, 그리고 또 제 역할을 못하는 재판자, 그리고 지도자, 이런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망조가 든 거죠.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러면서 더듬는 입술 다른 방언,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이미 이 나라에 이방인, 그러니까 앗수르 사람들이 침입해서, 침입해서 그 사람들이 완전히 다 휩쓸고 있다 보니까 들리는 소리가 앗수르 사람들의 언어예요. 그 말은 못 알아듣는 말이잖아요. 못 알아듣는 말. 그렇게 이미 돼버렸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언자의 이 예언은 바로 이방인들이 못 듣는, 못 알아듣는 그런 언어가 들리기 시작하면 이 백성은 망한 것이다 라는 하나의 증거로 그렇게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사도 요한도 예언과 방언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고린도 십사 장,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예언은 많은 사람들을 책망도 하고 또 깨우치기도 해서 믿는 사람한테 그 예언은 굉장히 유익하다. 그런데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못 알아듣기 때문에, 못 알아듣기 때문에, 못 알아듣기 때문에 아무 뭐 깨달음이나 도움을 얻지는 못한다. 다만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땐 어, 저게 뭐지?
라고 하면서 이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서 성령에 의해서 말해지는 그런 현상이다라는 것으로 표적, 증거로는 삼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이 어, 저걸 보고 어, 정말 저건 하나님의 역사니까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라는 걸 깨닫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를 못하니까 전하는 자도 그렇고 듣는 자도 그렇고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고 그런 상태, 말하는 사람도 정확히 말해주지 못하고 뭔 말하는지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 것 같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듣게 그렇게 하고 있어서 다들 혼란에 빠져 결국은 이 나라가 외세의 침입을 받아서 망하고 만다, 넘어지고 부러지고 결국 망하고 만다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그런 것입니다. 항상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정치인들이 정확히 판단하고 비틀거리지 않도록 정의롭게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재판관들이 정의롭고 공의롭게 판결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교하는 자들이, 뭐 언론이나 설교하는 자들이 정확한 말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가 비틀거리지 않고 외세의 침입에 망하지 않습니다. 힘있고 건강하고 그런 부강한 공동체, 그런 사회, 그런 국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렇듯 지도자의 역할이 큽니다. 또한 백성들도 뭐 거기에 부합을 해야죠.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정확히 알아듣고 행동하고 그게 필요한 거죠. 이 양자 간에 서로 상호 보완이 이루어져야 건강한 공동체, 건강한 교회, 또 건강한 사회, 건강한 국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내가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 뭔가 라고 한다면 그 말씀을 교훈으로 삼고 정확히 해야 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속에도 그런 남은 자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셔요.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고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판결하는 영, 그리고 싸우는 자에게 힘이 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런 게 필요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봤을 때 이 모든, 이제 뒤에도 나오지만 결국 하나님의 이게 경영이에요.
쭉정이를 다, 쭉정이를 떼내는, 떼내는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고 경영이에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이십삼 절부터 얘기하는 거, 이십삼 절부터 얘기하는 그 은유적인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파종하고 결국은 추수하는데, 추수할 때 이거 뭐 알곡을 다 깨 부시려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껍데기를 벗겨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은 막대기로 때려야 되는 것이 있고, 어떤 것은 그 수레를 돌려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또 말이 이렇게 막 밟아가지고 떠는 것도 있다. 다 지혜롭게 이걸 터득해서 하기 때문에 껍질만 벗겨내지 알곡을 상하게 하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경영하심이 기묘하고 오묘하다. 하나님은 인간보다 훨씬 지혜롭고 그렇게 추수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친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가르쳤다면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더 알곡과 쭉정이를 잘 가려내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왕국의 잘못된 신앙들, 온전치 못한 쭉정이들, 그 껍데기를 다 지금 이렇게 앗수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벗겨내시는 거예요. 거기 속에서 나오는 알곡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바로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기, 하나님이 그들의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고 아름다운 화관이 돼요. 그래서 아주 판결하는 정의로운 영, 또 싸울 때 이길 수 있는, 그 싸울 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알곡을 가려내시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하실 때 종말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 세상을 심판하고 마무리 짓기 위해서, 완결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부터가 종말인 거예요. 추수 때가 된 거예요. 추수 때가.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알곡과 쭉정이를 가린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곡을 다 걷어들이는 것이 마지막 날 심판의 은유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는 올바른 믿음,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서 알곡이 되도록 믿음 생활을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북왕국 이스라엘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얘기는 어, 남쪽에 예루살렘도 이제 똑같아요. 예루살렘의 오만한 지도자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오만하다, 자만하고 교만한 걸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은 오만이나 자만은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더 똑똑한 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지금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사명은 뭐냐? 이제 한 조그마한 도시 왕국 속에 하나님으로 있지 않고 이제는 너희들이 열방 속에 흩어져서 하나님을 가르치고 전도해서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 도시가 돼서 모든 사람을 전도해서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게끔 하라는 사명. 그게 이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부여하신 하나님 백성인 유대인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그런데 지도자들이 그걸 거스립니다. 그걸 오만한 지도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에, 그 거스리는 것이 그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계획과 뜻에 반해서 행동하는 거예요. 반해서 행동하는 거. 그래서 그 당시 때 정치적인 것으로 얘기한다면 어, 히스기야가 반아수르 정책을 펼치는 것. 앞에 아하스 왕은 친아수르 정책을 폈는데 그건 선지자의 말에 어느 정도 따르는 겁니다. 받아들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국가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이나 저나 다 뭐 애국자들이기 때문에 국가가 망하는 거 어떻게 그걸 받아들여요? 나라가 망하는 걸. 하나님의 뜻은 우리 나라의, 나라라는 틀을 깨가지고 이렇게 그동안에 모세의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경험하는 신앙의 유산들을 이제 충분히 쌓았으니 너희들이 흩어져서 열방에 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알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백성 되게 하고 예배자가 되게 만들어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왜 그래야 됩니까? 어? 지금 우리가 어? 우리 이, 우리 우리끼리 우리 민족, 선택받은 민족, 우리나라 이걸 이렇게 고수하고 지키고 싶어하는 그런 태도를 갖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예언자에 의해서 그런 태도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오만이다. 하나님보다 더 똑똑한 채 하지 마라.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잘못된 판단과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결국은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내려서 그들의 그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뭐라고 얘기하면 사망과 언약을 했고 스올과 맹약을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잘못된 정치적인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것을 사망과 언약했고 스올과 맹약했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결국은 재앙이 밀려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붙잡고 의지한 것들이 사망이에요. 그게 스올, 죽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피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잘못된 판단, 잘못된 결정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그건 거짓된 거예요. 하나님의 참된 뜻이 아니에요. 근데 그 거짓 아래 피해버린 거예요. 거짓을 피난처로 삼았어요. 허위 아래 숨었어요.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자기들의 살 길인 줄 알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인간이 이렇듯 연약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애착을 가진 것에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 그것에서 벗어나기가 인간이 이 자기를 극복하고 자기 한계를 뛰어넘어 어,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고 더 뭐 높은 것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 흔치 않습니다. 이렇게 이사야 같은 예언자들. 그러나 요나서의 요나 같은 사람도 그걸 못 받아들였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을 정면으로 거슬리고 반대길로 다시스로, 저 지중해 건너 끝, 끝자락인 스페인으로, 그게 다시스예요. 그곳으로 가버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죠. 그래서 강제적으로 그를 다시 예, 다메섹에 가서 앗수르에게 하나님 말씀을, 심판을 외치는 선지자 역할을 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요나는 끝끝내 못마땅해요. 왜? 왜 그런 왼수 같은 사람들을 나보고 어? 그들 좋으라고 내가 가서 왜 그들은 그런 말을 해줘야 됩니까?
끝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거예요. 너는 잠깐 너를 시원케 한 그 박넝쿨 하나 금방 말라 비틀어져 버리니까 애석해 했는데, 나는 앞뒤 분간하는 이 앗수르라 할지라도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그들 영혼을 나는 소중히 여긴다. 그들에 대해서 네가 박넝쿨을 애착을 가지듯이 나도 애착을 가지고 있다 라고 그렇게 깨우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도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이요, 그들도 하나님을 알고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의 유산을 가졌듯이 그들도 하나님 말씀을 너희들이 그걸 나눠주고 너희들이 신앙의 경험들을 유산을 나눠줘서 나처럼 너희들처럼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을 만드는 게 내 뜻이다. 어찌 이렇게 철없이 그걸 못 받아들이느냐라는 깨우침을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사야가 이 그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에게 요구하는 것도 그와 같은 요구입니다. 근데 결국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그들도 하나님의 진노로, 어, 진노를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항상 희망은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다 때가 되면 이 시온에, 시온에 한 돌을 내가 둘 것이다. 그걸 기초로 삼아가지고 어, 내가 정의를 세우고 공의를 세워, 어? 세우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시온의 이 한 돌 세운 기초돌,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고 깨달은 사람들은 이 말씀이 바로 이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어? 내가 한 돌을 시온에 기초돌로 세운다고 했는데 바로 그 돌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릿돌이라고 그렇게 지칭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듯 이사야서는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예언을 했지만 예언은 이중적이게도 바로 먼 훗날 하나님께서 이, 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에 한 메시아를 세워서 그를 통해서 어, 생명을 얻게 하는 회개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는, 그래서 이사야 이 장 말씀처럼 율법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오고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옴으로 인해서 온 세계에 퍼져 맘, 열방이 다 그 말씀을 배우러 그분을 예배하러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러 온다, 모여든다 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예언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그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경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속.
때때로 우리가 못 받아들이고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걸로 인해서 방해받지 않고 그분의 뜻을 계속 이루어 나아가십니다. 누군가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누군가 그래도 남은 자, 알곡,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을 통하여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런 사람이 적다면 더 더딜 것이고, 그런 사람이 더 많아진다면 더 빠르게 그런 것들이 성취될 수는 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경영은 우리가 못 알아듣고 불순종하고 잘못 판단하고 엉뚱한 길로 가도 방해받지 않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찬송하지 않는다면, 호산나 노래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 돌들을 들어서라도 찬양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꼭 필요한 사람, 누군가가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걸로 뭐 하나님의 일을 망해버리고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꼭 다른 어떤 사람을 들어 쓰신다 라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경영은 막히지 않는다, 멈추지 않는다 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세상이 다 악하고 잘못 생각하고 잘못 판단하고 눈앞에 있는 이익과 애착을 통해서 왜곡된 시각과 왜곡된 신앙을 가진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그분의 경영하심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나도 그것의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참여, 참여를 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바로 남은 자, 알곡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알곡 신자들이 돼서 마지막 날 주님이 다 쭉정이를 걸러내시고 알곡을 거둬 모으실 때 여러분들이 그 속에 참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경영은 기묘하고 기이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비전대로 이루어지고 주님의 사역은 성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비전과 주님의 이 사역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찬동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바라옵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때때로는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